이찬원, 이천이십사 MBC 송 페스티벌 WANNABE 첫 라인업에 합류. 행사 시간과 장소에 대한 자세한 정보 공개. 연말이 다가오면서 매년 기대되는 한 해의 마지막 대축제, 바로 이천이십사 년 MBC 송 페스티벌 WANNABE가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서울 잠실에 위치한 롯데월드타워에서 펼쳐질 이번 행사는 단순히 음악 축제가 아닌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마무리하며 팬들에게 감동과 흥분을 동시에 선사할 수 있는 특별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송 페스티벌에서 팬들이 특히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아티스트는 바로 이찬원입니다. 그가 이번 행사에 합류하며 펼칠 특별 무대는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정상급 아티스트들이 대거 참여하는 대규모 행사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엠비씨는 이 특별한 송 페스티벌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멋지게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의미 있는 순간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행사에서는 다양한 음악 장르의 아티스트들이 무대 위에서 펼치는 다양한 공연을 통해 한 해의 마지막을 풍성하게 장식할 것입니다. MBC 송 페스티벌 WANNABE의 특별한 라인업. MBC 송 페스티벌 WANNABE는 매년 화려한 아티스트들이 등장하여 큰 인기를 끌었으며 이번 이천이십사 년 송 페스티벌도 예외가 아닙니다. 에스파, 아이브, 있지, 뉴진스와 같은 케이팝의 글로벌 히트 아티스트들이 대거 참여하게 되면서 팬들은 그들의 퍼포먼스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아티스트들은 이번 송 페스티벌에서 그동안 쌓아온 명성과 인기답게 한 해를 마무리하는 무대에서 최고의 공연을 선보일 것입니다. 특히 아이돌 그룹들은 그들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많은 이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 것입니다. 에스파와 아이브는 그동안 차세대 케이팝을 이끄는 대표적인 그룹으로 자리 잡았으며 있지와 뉴진스는 독특한 음악적 색깔과 강렬한 퍼포먼스로 수많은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대는 송 페스티벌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이번 송 페스티벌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은 아티스트는 바로 이찬원입니다. 그가 이번 행사에서 보여줄 특별 무대는 팬들에게 가장 큰 기대를 주고 있으며 그가 연말을 장식하는 무대에서 어떤 감동적인 공연을 펼칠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뛰어난 가창력과 따뜻한 목소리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아티스트로 이번 송 페스티벌에서 그의 감동적인 무대는 연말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찬원의 특별 무대, 팬들과 함께하는 감동적인 순간. 이찬원은 항상 무대 위에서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성을 전달하는 힘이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이번 송 페스티벌에서 선보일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그와 함께 연말을 기념하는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합니다. 이찬원의 따뜻한 목소리는 겨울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따뜻한 온기를 전달해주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그가 연말을 맞이하여 선보일 특별 무대는 팬들에게 감동적이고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연말의 고요한 분위기와 맞물려 한 해를 돌아보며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할 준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팬들에게 제공할 것입니다. 이찬원은 그동안 많은 무대에서 항상 최고로 열정적이고 감동적인 공연을 펼쳤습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에너지 넘치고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송 페스티벌에서 그가 펼칠 무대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그동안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며 함께 연말을 기념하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이찬원의 공연은 그 자체로 특별한 선물이 될 것이며 그가 선사하는 감동적인 순간은 팬들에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입니다. 행사 장소 서울 잠실 롯데월드타워. 이천이십사 MBC 송 페스티벌 WANNABE는 서울 잠실에 위치한 롯데월드타워에서 열립니다. 롯데월드타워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자 서울을 대표하는 랜드마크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열릴 송 페스티벌은 고유의 매력을 더하며 팬들에게 압도적인 경관과 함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롯데월드타워의 야경은 그 자체로 화려하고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이번 송 페스티벌에서는 이 압도적인 야경을 배경으로 한 카운트다운 퍼포먼스가 펼쳐지며 관객들은 그 순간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야경과 함께 열리는 공연은 팬들에게 시각적으로도 큰 즐거움을 선사하며 특별한 연말의 분위기를 만끽하게 해줄 것입니다. 롯데월드타워에서 펼쳐질 송 페스티벌은 한 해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최적의 장소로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특별한 무대는 단순히 공연을 즐기는 것을 넘어 그동안 함께했던 모든 추억을 떠올리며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공연. 이천이십사 MBC 송 페스티벌 WANNABE는 K-팝 아이돌 그룹들의 화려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트로트와 발라드, K-팝 아티스트들이 어우러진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펼쳐집니다. 이렇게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한 무대에서 공연을 펼치는 것은 팬들에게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트로트 팬들부터 K-팝 팬들까지 다양한 음악 장르를 좋아하는 팬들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찬원과 같은 트로트 아티스트들은 그들의 특유의 감동적인 선율로 연말의 감성을 더하며 K-팝 아이돌 그룹들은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현장의 분위기를 뜨겁게 만들 것입니다.
또한 발라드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들이 함께 어우러지며 그 어떤 송 페스티벌보다 풍성하고 다채로운 무대가 펼쳐질 것입니다. 팬들은 다양한 음악 장르의 매력을 한껏 느끼며 그들의 최애 아티스트와 함께하는 특별한 연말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한 연출과 기획, 더 큰 감동을 위한 준비. 이번 송 페스티벌은 그 어떤 행사보다 특별한 연출과 기획이 될 것입니다. 엠비씨는 단순한 음악 방송이 아닌 팬들에게 감동과 추억을 선물하는 특별한 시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송 페스티벌은 많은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한 곳에서 보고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다양한 세대의 팬들이 함께할 수 있는 공연으로 기획되었습니다. 행사에 참석하는 팬들은 그동안 기다려왔던 아티스트들의 무대를 실시간으로 즐기며 특별한 연말을 함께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행사에 참석하지 못한 팬들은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 공연을 실시간으로 관람할 수 있어 전 세계 어디서든 함께 송 페스티벌의 감동을 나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MBC 송 페스티벌 WANNABE를 놓치지 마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서울 잠실 롯데월드타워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MBC 송 페스티벌 WANNABE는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연말 대축제가 될 것입니다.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무대가 펼쳐지고 그 중에서도 이찬원의 특별한 무대는 팬들에게 가장 큰 기대를 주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면 꼭 생방송으로 함께하며 그 감동적인 카운트다운의 순간을 직접 느껴보세요. 이번 송 페스티벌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중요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무대와 함께 이천이십사 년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오 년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할 준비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MBC 송 페스티벌 WANNABE는 여러분에게 감동과 기쁨을 선사하며 모든 팬들에게 잊지 못할 연말의 순간을 만들어줄 것입니다.